이슈 분석 시간입니다. 올해 부동산 시장은 변화가 참 많았습니다. 정부도 집값 안정화를 위해 크고 작은 대책을 여러 차례 쏟아냈는데요. 강남 집값이 안정됐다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서울과 지방의 집값을 보면 초양극화 현상도 보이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주요 이슈 점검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강남대 부동산학과 김용인 교수 나와 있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올 한 해 부동산 대책 발표가 그 어느 해보다 상당히 좀 많았잖아요. 올 한 해 부동산 시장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시장이 올해는 주로 주택 시장에 대해서 정부 개입이 많았던 그런 해고요.
예,
작년부터 이제 팔일삼 조치, 팔일이 조치하고 금년 구일삼 조치로 대변이 되죠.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신도시 개발 이렇게 이어지는데, 에, 주택에 대해서 정부가 상당히 강한 의지를 가지고 값을 잡겠다 하는 그런 의욕을 보였는데, 에, 실질적으로는 값이 그렇게 정부 마음, 마음처럼 잡히지 않은 그런 한 해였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특히 에, 수도권에서 서울 쪽 주택시장은 오히려 많은 활황을 보여왔고요. 작년, 작년에 의해서 올해까지, 올해 전반기까지 상당한 활황을 보였습니다.
예.
그런데 에, 지방은 오히려 그 상당히 불황을 보인 그런 한 해였다고 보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뭐 전반적인 시장 상황을 좀 짚어주셨는데 이런 가운데 지난 십구 일이었죠. 정부가 삼 기 신도시 예정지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예.
정부의 계획대로 삼 기 신도시 공급 확대를 통해 좀 집값 안정을 좀 기대하는 눈치인데 실제 좀 가능한 문제일까요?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수도권 신도시 개발의 효과는 이미 몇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그 가격 변동 추세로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수도권 신도시를 개발을 하면은 강남 집값을 잡는다 이렇게 정부는 생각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강남 집값을 올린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정확한 그 판단이 될 겁니다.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그 도심지에서 집값을 그 잡기 위해서는 도심지에 공급을 늘려야 되는데, 도심지에 공급 늘리는 것을 재건축 규제랄지 이런 걸로 예, 막아놓고 오히려 외곽 지역의 신도시로 이렇게 잡겠다고 하는 것인데, 신도시가 이제 지어지면은 그 신도시로 인해서 개발 밀도가 전체적으로 증가합니다.
예, 그렇죠.
증가하게 되면은 중심지에 있는 게 강남 아닙니까?
예,
강남은 이제 중심지를 상징하는 말인데요. 강남 아니더라도 그와 대체되는 중심지들, 이런 데 있는 집값들은 오히려 외곽 지역의 밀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값이 더 올라가는 겁니다.
예,
장기적으로요. 단기적으로는 그 값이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중심지는 집값이 올라가고 외곽 지역은 값이 더 떨어지는 그런 양극화 현상이 생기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수도권 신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예,
근데 이 수도권 신도시는 더 장기적으로 보면은 지방 집값과도 영향을 미쳐가지고 지방 사람들이 서울로 올라오는 유인 역할도 합니다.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국토의 균형 개발이랄지 이런 것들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치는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게 신도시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정부의 정책 기대와는 다른 방향으로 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요. 삼 기 신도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또 교수님 바로 교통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티엑스 A 노선 착공식이 아시다시피 예.
예.
어제 열렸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과연 많이 좋아지가, 좋아질까요?
예, 그 지티엑스를 건설을 하면 굉장히 빨리 서울 도심부에 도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 수혜 지역 같은 데는 상당한 혜택을 보니까 그쪽에 있는 주택값이랄지 이런 것들은 많은 그 혜택을 보-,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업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그것이 수많은 그 사유지 밑으로 지나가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그 사유지 소유자들과 그 공용 사용 계약 같은 것을 맺어야 됩니다.
예.
그런데 그 공용 사용 계약이 그 그냥 그 맺-, 맺으려면 이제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그 보상 가격이 충분하면은 사람들이 도장을 빨리 찍어주는데 보상 가-, 보상 가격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계속 저항을 하는 그런 추세를 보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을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해가지고 광역 철도망을 갖다가 예, 건설할 것인가, 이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예, 지역 주민들의 반발도 좀 고려를 해야 된다. 이 부분을 좀 지적해 주셨고요. 다른 지티엑스 노선 사업도 속도를 좀 내고 있는데 이제 첫 삽을 뜬 지티엑스 A 노선, 나머지 B, C 노선 광역교통망으로서 역할을 좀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실현 가능성도 좀 함께 짚어주시죠.
예, 일단 그, 시-, 그 신도시와 함께 지티엑스를 건설한다면 상당히 그 건설이 이루어졌을 때에는 강남 집값을 잡는 데에는 전혀 그 소용이 없는 그런 행위고요.
예.
다만 신도시 집값이 어느 정도 오르는 그런 효과는 봅니다.
아, 네.
지티엑스로요. 그, 그리고 이제 그 지티엑스로 인해서 결국 신도시 주민들이 빨리 그 직주 접-, 접근을 할 수 있도록 예, 그, 어, 움직이는 데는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네.
이제 사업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상 그 보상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됩니다.
예.
특히 그 거기에, 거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하가 그 타인 토지 밑으로 그 철도가 지나갈 때 지나가는 그 부위가 대개 한 오십 미터 정도가 되는 대심도 지역입니다.
예.
대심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본 같은 경우에서도 거의 보상을 좀 덜 해주려고 하는 그런 규정 같은 것을 만들어 가지고 그 보상을 응용하다 보니까 주민들과 굉장히 마찰이 많고 법원 재판도 많이 일어나고 이제 그런 사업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도 이제 그런 것을 에, 할, 해가지고 이제 보상하게 되는 건데, 우리나라 보상 규정을 보면은 굉장히 미미하게 보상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입체 이용 저해율이라는 게 있는데, 그 저해율을 에, 계산해 가지고 보상 가격을 내주는데, 그 보상을, 가격을 내다 보면은 굉장히 저가 보상이 이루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아.
왜냐하면 그게 한 삼십 년 전에 생긴 보상 규정이기 때문에 그 시류에 맞지 않는 규정을 통해서 그 세상이 변했는데 그 변화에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현실 때문에 생겨지는 규율이죠.
예.
거기에서 생겨지는 이제 마찰 이런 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하는 문제가 있고요. 다만 이제 용산 참사처럼 그렇게 극단적인 일은 좀 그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이것은 공용 사용이 주 내용이기 때문이죠. 공용 수용보다도 용산은 수용 아예 빼앗는 그런 사업인데, 이것은 그 사용자가 그대로 사용하게 하고 그 밑으로 어, 그 시설이 지나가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극단적인 그 뭐 이렇게 싸움은 없을 걸로 보고요.
예. 반발. 예.
그래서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의지, 특히 보상을 충분히 해주겠다는 정부 의지 이런 것만 있으면 그렇게 크게 어려움 없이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봅니다. 예.
보상 문제가 좀 관건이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좀 계속해서 해주고 계십니다.
예. 예.
그런가 하면 정부가 예고한 공시가격 현실화 방침의 윤곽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감정원이 내년도 표준 단독주택 공시예정 가격 통지서를 좀 발송을 했다. 이런 소식이 좀 들려오고 있는데, 근데 공시가격이 작년에 두세 배가 될 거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게 일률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요.
예.
우리나라 공시가격이 본래는 법이 부동산 공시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시가로 평가자들, 평가자들이 값을 내줘야 됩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가가 반영되지 않고 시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어, 계속 존속해왔던 그 이유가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한 가지는 정부가 저가로 평가해 주기를 원하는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보상 가격을 결정할 때 특히 지가 같은 경우에는 공시지가 기준지를 씁니다.
예.
공시지가 기준지를 써가지고 공시지가가 하나의 기준이 돼가지고 거기다가 시가를 약간 반영해가지고 보상해주는 그런 식으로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 공시지가가 높아버리면 애초부터 그런 보상 가격이 높아질 수가 있으니까 좀 저가가 오히려 개발 사업하는데 유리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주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도 그게 재산세 부과하는데 과세 시가 표준액 결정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표준액이 높아지면 세금을 많이 내니까 낮아도 그냥 이의제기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이제 이런 것이 관행적으로 예, 지속, 예, 지속되어 오다 보니까 예, 시가보다도 어떤 경우에는 한 서너 배, 너댓 배까지도 낮은 그러한 공시지가가 있고요.
그동안은 네.
그 어떤 경우에는 좀 시가에 근접한 그런 공시지가도 존재하는 게 지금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현실화하게 되면 그 많은 그 저가 주택이랄지 이런 것들이 고가 주택, 그 시가로 이렇게 반영되기 때문에 많이 오르게 되는 거죠.
예.
대부분 보면은 이제 어, 도회지일수록 현실화가 높고요. 그 다음에 시골일수록 현실화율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걸 현실화하다 보면은 시골 또는 외곽 지역이 더 크게 오를 것이고요. 오히려 도심부는 좀 덜 오르는 이제 그런 현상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단독주택뿐 아니라 아파트 거주자가 많은 현실도 좀 감안하면 아파트 공시가격은 좀 어떻게 변할까요?
예, 아파트도 마찬가지겠죠. 아파트는 대개 이제 시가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예, 공시가격을 정해라 이제 이렇게 지침이 내려져 가지고 행해지는 걸로 아는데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아파트 공시가격은 단독주택이나 또는 그 토지나 아니면은 비주거용 부동산이나 이런 것과는 좀 평가 방법이 다릅니다. 아파트는 바로 호, 호별로 그냥 직접 평가를 합니다.
아, 예.
다른 경우에는 표준지랄지 표준주택을 놓고 그걸 기초로 해가지고 그, 그 변동표를 거기다가 대비해가지고 이제 평가액을 산출하는 데 비해서 이 아파트는 바로 값을 내오던 그런 방법으로 평가를 해왔죠. 이 경우도 시골은 좀 낮게 그동안 현실화되었고요.
예.
도시는 좀 높게 현실화된 경우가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그 변동 만약 현실화하게 되면 많은 그 상승이 이루어질 걸로 이렇게 보여가지고 세금을 그대로 그걸 적용해가지고 부다, 부, 부과하다 보면은 특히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많은 그 부과액이 커지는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예, 시가의 괴리를 격차를 좀 줄이는 현실화 작업이 이루어지면 아무래도 세부담이 좀 늘어난다. 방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좀 마지막으로 짚어주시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이 공시가가 본래 시가보다 오십 퍼센트뿐이 안 됐는데 만약에 현실화해가지고 백으로 됐다 그러면 두 배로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과세시가 표준액에다가 세율을 곱하면 세액이 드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세율은 그 간극이 이제 간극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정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보통 쉽게 행정을 하기 위해서 과세시가 표준액을 이렇게 조정하는 것이 모든 나라들의 되게 일, 일반적인 추세거든요.
예.
그러면 그 과세시가 표준액이 만약에 두 배로, 세 배로 뛰면은 세금이 두 배로, 세 배로 뛰는 거죠. 다만 이제 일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그 뛰는 한도를 어느 정도 제한을 하기 때문에 그 뛰는 폭이 적어질 수는 있지만 다주택자는 아주 크게 뛸 수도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내년도 부동산 시장 어떻게 좀 전망하시는지 뭐 거래나 가격 측면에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 시장 전망이라는 게 본래 그 다 전문가가 한 것이 그대로 맞는 경우가 드물죠. 그래서 조심스러운데요.
예.
예, 작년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토지랄지 업무용 부동산의 경우에는 그 정부 개입이 거의 없이 그게 있기 때문에 주택시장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요. 전망을 해보면 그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 작년과 금년에 약간 수도권은 올랐기 때문에 그 크게 그 오른 이유가 제가 볼 때는 뭐 경제가 좋아져서 오른 게 아니라 정부가 정책을 잘못해서 오른 걸로 보여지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부 정책이 그대로 지속되는 한 그 값은 그대로 존속할 것이다. 다만 예, 보유세를 강화한다든지 하는 일들이 내년에 있고요.
예.
또 금리 인상 면이 좀 나, 예, 예측되고요.
예.
또 일부 지역의 물량의 대량 공급 이런 것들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그로 인해서 상당한 수요뿐만 아니라 공급도 예, 그 가격, 가격 하락에 영향을 미칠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큰 상승을 기대하기는 좀 힘들지 않겠는가 하는 전망을 해보고요.
예.
다만 조정 국면이 이루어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기존에 많이 오른 것은 좀 떨어지고 기존에 더 거의 오르지 않았던 것은 약간 오르는 이런 현상도 나타날 수 있겠다 하는 걸 예측해 볼 수 있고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강남대학교 부동산학과 김용민 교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